멋진 오후 보내고 있나요? 작은 온실이 완전 창고가 돼서 지금 청소를 하고 있답니다. 봄날 같아서 너무 좋은 봄날 같아서 참을 수가 없답니다. 일을 내야 됩니다. 너무 좋은 날. 청소해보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지네요. 아이, 정말 싹 다 디비고 싶지만 오늘은 한 곳만. 오늘 너무 따뜻하고 새들은 다 나갔을까? 오늘 온실이 너무 따뜻하고 너무 포근하고 좋습니다. 다 나갔네. 꼬마들 얼마나 놀랬을까요? 좋은 날 되세요.